자, 그 다음에 8번 字 보겠습니다. 8번 字. 8번 字. 이 花 이거죠. 花. 예, 花는 위에가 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는 되다죠. 풀이 자라서 꽃이 된다. 이런 거죠. 자, 교재는 14페이지입니다. 에? 에. 참고로 여러분들 알겠지만 교재 사고 앞에 머릿말이나 이런 것도 좀 읽고 그래요. 이게 우리 字가 우리 교재 字는 총 500개 씁니다. 뭐 학생들이 <laughs> 이 교재 보고 단어가 500개밖에 없어요. 이런데 그게 아니에요. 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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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字만 그래요. 근데 여기서 파생되는 단어가 막 2500개 이상이 나오거든요. 거기에 예문이랑 이런 단어까지 해서 알파까지 어마무시한 단어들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꽃이라는 뜻은 뭐 누구나 다 알고 너무 쉬운 단어인데 동사 이거 용법 이게 중급 많이 나오죠. 돈이나 시간을 쓰다 소비하다. 자, 첫 번째 예문 花园里的花真漂亮. 예, 꽃밭에 화원에 꽃이 정말 예쁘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예, 명사 용법이고 买一台电脑 여기까지가 주어죠. 컴퓨터 한 대 사는 데면 컴퓨터 하나 사려면 꼭 주어를 뭐 우리나라 말 이가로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요. 이 동사 목적어가 주어가 될 때는 그냥 뭐뭐 하려면 뭐뭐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. 그래서 컴퓨터 한 대 사려면 要花 동사용법이죠. 我好几个月的工资 내 몇 개월치 월급을 모아야 된다고 써야 된다. 내 몇 개월치 월급을 써야 된다 이거죠. 花 알겠죠? 그래서 이거는 동사용법 되겠습니다. 花钱 돈을 쓰다.